너무 또 자격증에 목매지 마시고 내가 또 잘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, 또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정말 쉽지 않죠. 요즘 살기 쉽지 않고 취업도 어렵죠. 취업도 어려워서 몇 개 댓글 이렇게 좀 뽑아왔습니다. 여러분들하고 같이 또 고민도 해볼 수 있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뭐 익명으로 댓글을 달아주신 분이 계신데 아이디는 제가 또 공개를 하지 않고요. 익명으로 좀 소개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형님 또 문의글 남겨서 죄송해요. 아니요, 뭐 죄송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. 뭐 언제든지 이렇게 댓글 남기셔도 되고요. 좀 고민이 있으시다면 얼마든지 이렇게 또 털어놓으셔도 괜찮습니다. 또 익명의 공간이기 때문에 비난하거나 뭐 blame하거나 뭐 욕할거나 그럴 것도 전혀 없고요. 27세시고 전문대학교 전기과를 나오셨다. 저는 이까지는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합니다. 일단 전기과를 나왔다고 하는 거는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뭐 전문대든 뭐 4년제 대학교든 똑같다고 생각합니다. 뭐 과거 때야 4년제 대학 나오면은 뭐 조금의 뭐 선택의 폭이 또 넓었다고 하지만 요즘은 또 그런 시대가 아니잖아요. 자, 전기산업기사를 이제 취득을 하셨고요. 네, 축하드립니다. 자, 본인이 주어진 환경에서 본인이 할 수 있는 일을 아주 성실하게 수행을 하셨다라고 이제 보여집니다. 나이도 27세시면은 뭐 군대를 갔다 하셨을 것 같고 아주 뭐 적당한 나이인 것 같고 취업을 고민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. 대기업 생산직은 고교 출결이 그려서 그런지 지각이나 결석을 뭐 많이 했다 그런 의미인 것 같네요. 서류에서 탈락하고 남는 게 중견기업, 중소생산직, 전기설계, 전기공사, 시설관리인데 전기설계는 야근, 박봉, 전기공사는 자, 여기서 이 대기업 생산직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는 게 출결이 아주 큽니다. 왜 그러면은 아주 성실한 근면 성실함을 보기 때문에 그렇죠. 근데 근면 성실함을 볼 수 있는 게 고등학교 출결밖에 없죠. <laughs> 뭐 사람은 겪어보지 않고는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대기업 생산직, 전기설계, 전기공사, 뭐 시설관리인데 전기설계는 야근, 박봉, 뭐 전기공사는 지방 이곳 갔다 저곳 갔다 하면서 아저씨들이랑 모텔 생활하는 게 좀 그렇고요. 자, 시설은 용역이 대부분이고 연봉 이상이 적다고 하시는 걸 봤는데 연봉 이상이 아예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시설관리는 연봉 이상이 있는 그런 데가 아니고요. 자, 중견, 중소 생산도 어떻게 보면은 근무 강도는 세고 초봉은 더 낮고 연봉 인상도 솔직히 대기업 아니면 다 거기서 거기라고 생각하거든요. 네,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 대기업 아니면 뭐 중소기업이든 중견기업이든 다 비슷비슷하고요. 급여를 좀 생각한다면은 외국계 중견기업, 외국계 중소기업 이런 쪽은 좀 급여를 좀 많이 주는 데도 있어요.
자, 시설은 그래도 나중에 전기과장 1근직으로 뭐 350, 400 정도는 이제 개런티가 된다. 그거는 맞는 얘기입니다. 지금 시세로도 350만 원에서 400만 원 정도는 개런티가 되는데 27세라고 하시니까 지금 나이에 이 대안을 생각하는 거는 이제 바람직하지가 않습니다. 지금 나이에는요. 뭐 전기과장 이쪽 분야는 완전히 삭제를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중소 가서도 저 정도 받으려면은 차장, 부장까지는 가야 되잖아요. 뭐 그것도 틀린 얘기는 아닙니다. 중소, 중견, 생산 쪽으로 가서 몸상하고 평생 교대 근무하면서 지낼 바에야 시설 가는 게 낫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보시는지. 자, 이분은 지금 시설 관리로 가겠다고 하는 이제 본인의 마음을 굳히셨는데 그거에 대한 저한테 동의를 구하고 계신 것 같거든요. 근데 저는 사실 별로 동의하지 않습니다. 좀 죄송한 얘기지만 본인의 인생을 위해서라면 저희는 동의를 하지 않습니다. 27살 때부터 이제 시설관리 쪽으로 가겠다라고 하는 생각하는 거는 인생 망치겠다는 생각밖에 안 되기 때문에 차라리 공장 공무 생각 중이긴 한데 서울 수도권에 살고 계세요. 아, 그러면 이제 선택의 폭이 더 좋은 거고요. 이제 입지 조건을 타고났다. 지방에서 태어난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건 상당히 뭐 좋은 조건입니다. 공장 공무가 차라리 낫고요. 공장도 엄청 작고 그나마 집에서 1시간 30분 넓게 해서 찾아보니까 자리가 한 개에서 뭐 서너 개 정도 있던데 무제한 선임 자격자 경력자를 뽑더라고요. 최근에 폐기물 자동 집하 시설 관리 주간 토요일 격주 출근 초봉 3,500인 곳 붙었는데 직영인데 그러면 괜찮은 걸까요? 고민이 많네요. 막 이렇게 이제 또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. 근데 이분은 이제 보니까 좀 몸 편하고 막 급여 적당하게 주는 곳 그런 쪽으로 계속 지금 포커스가 맞춰져 있고 지금 가겠다고 거의 굳히신 것 같아요. 한번 경험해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. 내가 경험을 해봐야 돼요. 뭐든지 마찬가지입니다. 공장 공무도 그렇고요. 그리고 뭐 전기 설계도 마찬가지고요. 전기 공사도 마찬가지고요. 시설 관리도 다 마찬가지입니다. 내가 경험해 보지 않고 남의 말을 듣고 철피디의 말을 듣고 뭐 이건 이렇더라, 뭐 저건 저렇더라, 진짜 다 어디서 들은 얘기거든요. 남들이 하는 얘기 듣고 내 인생을 어떻게 결정한다는 거는 사실은 말이 안 되고, 내가 직접 경험해 보시고 나이가 젊고 그리고 이제 전기과를 나오셨고 전기산업기사 자격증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일단은 이 나이에 내가 성실하게 해야 될 숙제는 어느 정도 성실하게 했다라고 보여집니다. 전기과를 전문대학을 나오고도 전기산업기사 자격증을 취득을 못하고, 그게 해야 될 일이잖아요. 그 나이 때 해야 될 일인데 그 나이 때 해야 될 일조차 못하고 그냥 어영부영 졸업을 해서 사회로 나오는 경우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것만 봐도 이 사연자분은 그래도 해야 될 숙제를 성실히 했기 때문에 크게 직업에 대해서 뭐 직장을 못 구한다 그럴지는 않을 거예요. 제가 그거는 이제 보증을 하고요. 자격증을, 필요한 자격증을 또 따셨기 때문에 닥치는 대로 여기저기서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오라고 하는데 여기저기 이력서를 넣고 면접을 또 상실히 보시고 오라고 하는데 가서 이제 일을 해보시는 게 좋아요. 뭐 시설 관리도 괜찮고 아직 나이 젊기 때문에 가서 일을 해보면 6개월이든 1년이든 아, 이건 내가 해야 될 일이구나, 아니면 내가 미래에 계속 할 수 없는 일이구나, 그래서 스스로 판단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남한테 뭐 불특정 다수의 뭐 인터넷에 뭐 물어보고 얼굴도 모르는 사람들의 댓글에 일희일비하거나 부안해동할 필요 없이 스스로 내가 한번 겪어보고 뭐 다양한 경험들 최소한 4, 5년 정도. 요즘은 그런 시대가 아니잖아요. 뭐 한 직장에서 오래 있어가지고 내 인생이 뭐 더 윤택해지고 내 인생이 더 내 경력이 더 화려해지고 뭐 그렇지도 않으니까 그래도 한 2년 정도, 2, 3년 정도는 다양한 분야에서 좀 일을 해보시면 그것도 반드시 뭐 한 40 정도 넘어서 피가 되고 살이 되고 하니까 또 한 군데 있는 거는 제가 또 별로 추천을 안 드려요. 저는 차라리 좀 서양적인 마인드, 서양 사람들의 어떤 직업 윤리관 같은 것들, 그런 것들 좀 갖고 있는 이제 구닥다리 사고방식. 예전 같았으면 이제 뭐 20년, 30년 동안 한 직장에서 오래서 일하는 걸 뭐 미덕으로 뭐 보고 이제 삼았지만 요즘은 또 그렇지가 않습니다. 뭐 여러 가지 일을 해보시고 요거 내 적성에 맞다, 아 요거 재밌다 라고 하시는 부분들에서 좀 정착을 하시되 진짜 이제 내가 또 원하는 일, 자아 실현이죠. 내가 자아 실현을 할 수 있는 분야에 대해서는 또 스스로 또 고민을 해보면서 뭐 이를테면 저 같으면 이제 뭐 유튜브 채널을 운영한다든지 또 다른 소일거리를 찾아서 직업 컨설팅을 한다든지 뭐 이런 분야도 있잖아요. 그래서 내가 또 잘할 수 있는 분야, 그러니까 내가 안정적 근로소득을 만드는 것과 내 적성을 찾는 것은 사실은 좀 분리를 시켜야 된다는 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. 안정적 근로소득을 일단 확보를 한 다음에 이제 그걸 바탕으로 내 자아를 찾아 나가는 거죠. 내가 진짜 하고 싶은 일을 찾는다든지 내가 좀 도전해보고 싶은 분야에 한번 도전해본다든지, 그게 이제 바벨 전략입니다. 그거 관련해서는 제가 또 여러 가지 영상을 많이 또 올려봐 드린 게 있으니까 또 한 번씩 찾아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일단은 성실하게 내가 해야 될 숙제, 전기과를 나왔으면은 이제 전기자격증, 전기산업기사로도 충분하니까요. 전기기사를 또 도전해야 된다? 그런 건 아닙니다. 전기산업기사로도 충분하니까 어차피 무제한 용량 선임은 시간이 해결해 주는 겁니다. 시간이 해결해 주는 거기 때문에 전기 관련된 일을 하면서, 해야 될 일을 하면서 내 자아 실현에 되는 방향성으로 또 다양한 시도를 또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철피디가 응원을 드리고요.